아이고, 수고가 많구만. 수고해.
무슨 일이십니까?
아, 이거 놔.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지금 누구신데 이렇게 함부로 막 들어가십니까?
어? <laughs> 이 부대 중대장 새로 온다는 얘기 들었어 못 들었어?
들었습니다.
내가 임마 내일부터 이 부대 중대장으로 근무할 사람이야.
아, 그렇습니까?
어?
죄송합니다. 올라왔습니다.
일요일날 부대 미리 와서 이렇게 둘러보려고 하는데 자꾸 지랄이야.
죄송합니다.
똑바로 해.
예, 알겠습니다.
그래, 수고해.
예, 들어가십시오. 충성!
<laughs> 참나 어이가 없네. 야, 너 임마 확인도 이렇게 제대로 안 하고 사람을 이렇게 부대에 들여보내나?
어, 병장 주광원. 어, 아, 아니, 아닙니다.
내가 임마 중대장이 아니고 간첩이면 어쩔 뻔했어. 요즘 새끼야, 이 군부대 간첩 사건이 얼마나 많은데 이 새끼가 지금 사람을 이렇게 쉽게 들여보내.
죄송합니다. 확인하겠습니다.
너 이 새끼야, 너 군기교육대 갈 준비해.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근무 끝나고 중대장실로 와. 아, 이 새끼 진짜.
예, 알겠습니다. 아.
야, 이 새끼 똑바로 간다 소면 안 돼, 이 새끼야?
병장 주광원. 병장 주광원.
아, 이 새끼 짬 먹었다고 지금 개기네.
아닙니다.
야, 전에 있던 중대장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중대장으로 온 이상 에프엠대로 굴릴 거야, 알았어? 짬 먹었다고 설렁설렁 하다만 뒤져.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위병소 근무 쓸 때 어떤 새끼가 오든 정식 절차 제대로 밟고 출입시켜. 내가 와도 아무리 높은 사람이 와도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암구하고 불응시에는 그냥 총으로 쏴버려. 아무 문제 안 생긴다고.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군기교육대는 예정대로 보낼 거니까 그렇게 알아. 대답 안 하냐?
예, 알겠습니다.
아이 새끼 이거. 그래, 근무들 잘 서고 있지? 야, 출장.
정지, 정지! 손 들어! 움직이면 쏜다!
아, 이 새끼 진짜 뭐하냐 지금?
화랑!
아, 나 차려.
화랑!
차려 하라고 이 새끼야, 차려. 이 새끼가 누구한테 지금 총구를 들이밀어.
현장.
야, 야, 너 지금 뭐하냐?
아니, 어제 중대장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아, 그래, 내가 하라고 했지. 근데 너 유두리도 없냐? 어제 뻔히 얼굴 보고 인사한 사이인데 이 새끼야 총을 들이밀어?
그 아무리 그래도 에프엠으로 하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아, 그니까 에프엠은 에프엠인데 너 유두리가 없다고 이 새끼야. 얼굴 뻔히 아는데. 아니, 쏘지 그랬어.
아, 아, 아닙니다.
어, 나 이 새끼 진짜 존나 답답한 새끼네 이거. 너 짬밥을 뭐 어디로 처먹은 거냐?
죄송합니다.
아유, 이런 새끼가 병장이라고 진짜 이씨. 너 군기교육 때 삼 일 늘어날 거야. 그런 줄 알아.
아이,
아이 새끼 유두리 없는 새끼 씨.
아, 그,
아유 씨발 첫 출근부터 씨.
아, 저 씨발 진짜 저 어떡하라는 거야 진짜 저 씨. 행복한님 부르셨습니까?
그래, 오늘 십사 시부터 네가 위병소 근무 좀 서줘야겠다.
무슨 일이십니까?
오늘 우리 부대에 임마 사단장님 방문하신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 차 안 가지고 직접 오시니까 네가 위병소에서 잘 모셔야 되겠다.
예, 알겠습니다.
실수하지 말고 니만 믿는다.
예, 알겠습니다. 아씨, 근데 이거 에프엠으로 해야 되나? 아, 어떡하지?
여기가 일대대구만.
어? 사장님이세요! 김해! 충성!
그래 그래, 바로 쉬어. 자네들 뭐 얘기를 들었나 보구만.
예, 그렇습니다! 사장님, 저희 부대 방문을 환영합니다!
그래 그래, 고맙구만. 어디로 가면 되나?
예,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래, 고맙네.
수고들 하게.
감사합니다.
이봐 대대장, 이 부대 초병들 아주 개판이야.
중령 정영진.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무슨 일 있으십니까?
아니, 내 신분도 제대로 확인을 안 하고 부대에 그냥 출입시켜주던데 이거 완전 개판 아니야 이거?
죄송합니다. 확실히 교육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은 그냥 돌아가겠는데 내가 다시 이 부대 또 방문할 거야. 초병들 관리 똑바로 시켜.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뭐야 이게?
들어가십시오. 예봐 중대장.
대위 김대범.
네 임마 초병교육을 도대체 어떻게 시키는 거야?
대대장님 무슨 일 있었습니까?
네 임마 오늘 사단장님 오신 거 알고 있지?
예, 그렇습니다.
아무리 사단장님이라 해도 진짜 사단장님 맞는지 아닌지 신분 확인 똑바로 하고 부대 출입시켜야 될거 아이가? 만약 간첩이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죄송합니다.
임마 부대원들 초병교육 똑바로 시켜라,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내 지켜볼 거야. 야 현수야.
일병 김현수.
전에 관물대 알지?
예, 알겠습니다.
어, 거기 가면은 라면 하나 들어있거든?
예.
그 뽀글이 하나만 해와라.
아, 예, 알겠습니다.
어, 빨리 해와.
예.
어.
야,
어, 병장 주광원.
개인 심부름 시키게 돼 있나?
아, 원래 부대원이 이 정도는 하지 말이야.
차려! 아이 새끼야, 라면을 처먹고 싶으면 네가 직접 직접 해처먹으면 되지 왜 시켜 이 새끼야.
어, 저, 죄송합니다.
야, 안 그래도 새끼야 나 너 때문에 지금 빡쳐 있어. 저녁 며칠 미뤄줘? 야, 뭔 일인지 얘기하기 전에 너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지금 라면 존나 땡긴다. 취사장 가서 라면에다가 계란 하나 넣고 파 송송 썰어 넣어가지고 그 신김치하고 갖고 와봐. 라면 한 그릇 먹고 너 좀 갈궈야겠다. 빨리 갔다 와, 이 새끼야.
아, 라, 라면? 아씨, 개인 신고를 시키지 말라며. 뭐 하는 거야, 저 미친놈, 저, 씨.
야, 이 새끼야, 라면을 그렇게 좆같이 끓이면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 새끼야.
대장.
한 젓가락 먹고 다 버렸잖아.
죄송합니다. 아까 다 드시지 않습니까?
차려 이 새끼야.
아, 저, 죄송합니다.
아, 너 때문에 나 지금 얼마나 짜증나는데 이 새끼야.
어, 술을 드셔도 됩니까?
아, 이 새끼 진짜 이. 너 때문에 마시는 거야 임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 새끼야. 내가 너 때문에만 대대장한테 존나 깨졌어. 내가 첫날 와서 뭐라 그랬냐? 사단장이 오든 대통령이 오든 신분 확인 제대로 절차대로 하고 들여보내라 그랬잖아. 근데 너 임마 사단장 왔을 때 그냥 들여보냈다며.
아니,
간첩이면 어쩔 뻔했어 이 새끼야.
아니, 그거는 며칠 전에 중대장님께서 분명히 유도리 있게 그 하라고 하셔가지고 그 동사 그, 그,
그게 그게 유도리가 없다는 거야 이 새끼야. 야, 너랑 나랑은 뻔히 얼굴 알잖아. 얼굴 아는 사이끼리 그냥 유도리 있게 들여보내라고 한 거고, 너 사단장 얼굴 알아? 처음 봤을 거 아니야. 그러면 사단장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아니 근데 누가 봐도 사단장.
야, 야, 차려. 주둥이 닫고 이 새끼야. 지금 중대장이 얘기하고 있잖아. 불시에 방문했다며. 그것도 차도 안 가져오고 혼자 왔다며. 제대로 절차대로 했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 새끼는 군기교육대를 갔다 와도 정신을 못 차리냐 이거. 너 앞으로 한 번만 이 짓거리 하면 너 영창이야. 저녁 존나게 내가 늦춰줄 거야. 그리고 너 앞으로 위병 근무 내가 두 배로 늘릴 거야 이 새끼야. 각오해. 꺼져 이 새끼야.
아니, 알겠습니다.
아, 짜증나 죽겠다 너 때문에. 그래, 수고 많다. 중대장 있나?
정지, 정지, 손 들어 움직이면 쏜다.
새끼들 지금 뭐 하는 게고 이 새끼야.
색종이, 색종이.
뭔 색종이고 이 새끼야.
마, 내 중대장 동기야. 오늘 만나러 왔어. 얘기 못 들었어?
뭐 얘기는 들었지만 절차 따르셔야 됩니다. 안 됩니다.
아, 이 새끼 장난하나 이게 지금. 누구 중대장 김대범 대위 아이가?
맞습니다.
오늘 임마 만나기로 했다고. 오늘 그리고 일요일 쉬는 날 아이가. 동기 만나러 왔는데 지금 뭐하는 기고 이 새끼야.
그러셔도 절차 따르셔야 됩니다. 안 됩니다.
나 임마 대위야 대위. 간부한테 이 초병 새끼들이 이렇게 행동해도 되는 거야?
절차대로 따르십시오.
아, 계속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안 됩니다.
아, 이 미친 새끼들. 그래 보자. 아, 이 새끼들 진짜 씨. 어, 대범아. 아, 초병 새끼들 이거 와 이러노 이거. 와 이리 깐깐하노? 어. 아, 그러니까 이 새끼들 이거 씨. 아, 이 새끼 씨. 기상!
기상!
아, 동작 봐라 이 새끼 이거 씨. 야!
병장 주광원!
내가 임마 병장한테 원상 폭격을 시켜야 정신을 차리겠냐?
병장!
야, 내가 뭐라 그랬냐? 유도리 있게 좀 행동하라 그랬잖아. 내 동기 온다고 내가 너한테 미리 얘기해놨지?
예, 맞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깐깐하게 굴었어 이 새끼야?
아니, 중대장님이 대통령이 와도 그렇게 에프엠으로 하라고 하셨던 기억이 나서 그렇게 했습니다.
아이, 그거는 새끼야 얼굴 모를 때 내 동기 온다고 내가 누누이 얘기했잖아.
제가 얼굴을 몰랐습니다.
아, 이 새끼야, 내 사진 보여줬잖아.
야,
야, 내가 동기 앞에서 개쪽 당해야 되겠냐? 짬을 똥구멍으로 처먹었나 이 새끼 진짜. 하여튼 동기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데리고 와.
예, 알겠습니다.
너 때문에 쪽팔려 죽겠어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아유, 저 새끼 진짜 이씨 짜증나게.
야, 신병.
이병 황형각.
너 위병 근무 처음이지?
예, 처음입니다.
야, 위병 근무 쓸 때 정신 진짜 똑바로 차려야 된다. 어? 어쩔 때는 에프엠대로 해야 되고 어쩔 때는 또 유도리 있게 그냥 출입시켜야 돼. 진짜 정신 바짝 안 차리면 진짜 큰일 난다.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야, 요번에 우리 사단장 바뀌어가지고 또 언제 우리 부대 불시에 방문할지 모르는데 그때 진짜 조심해야 돼. 정신 똑바로 차려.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아휴, 나도 이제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어우, 진짜 헷갈려. 씨.
음, 이봐 보관. 이 부대도 우리 사단인가?
예, 맞습니다.
그 조병들이 근무 잘 서고 있는지 불시에 한번 방문해봐야겠어. 자네는 여기 있게.
예, 알겠습니다.
그래. 음.
정지, 정, 어? 사연이 돼요! 경례! 충성!
허허, 쉬어.
바로!
그래, 자네 내가 사단장인지 어떻게 알았나?
예! 모자에 계급장을 보고 알았습니다!
내 모자를 벗고 올 걸 그랬어. 내 암구어도 다 외워가지고 왔는데 참 아쉽구만.
아닙니다!
수고하게.
예, 알겠습니다!
아, 씨, 이거 또 아닌가? 야, 이 새끼들아.
병장 주광원!
황형각.
니들 대가리에 뭐가 들었어? 똥만 들었어 이 새끼들아?
어, 무슨 일이십니까?
뭘 무슨 일이야 이 새끼들아. 사단장님 방문하셨을 때 니들 그냥 또 출입시켜드렸다며?
왜 그렇습니다.
뭐하는 짓거리야 이 새끼들아. 저번 사단장님 때도 니들만 그냥 출입시켜가지고 내가 얼마나 깨졌는데.
아니, 근데 얼마 전에 유도리 있게 하라고 또 하시지 않았습니까?
주둥이 닥쳐 이 새끼야. 유도리가 임마 그 유도리 아니야. 사장님이 왜 오셨겠어? 초병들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보려고 오신 거 아니야.
아, 근데 저도 너무 헷갈립니다. 이게 계속 바뀌어가지고 지금.
주둥이 닥치라고 이 새끼야. 그래 알았어, 딱 정해줄게. 앞으로는 사단장이 오든 하나님이 오든 부처님이 오든 미국 대통령이 오든 내가 오든 초병 수칙 그대로 대응해. 그래서 불응시에는 진짜 총으로 쏴버려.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알, 알겠습니다.
내 얼굴 알아도 상관없어. 무조건 초병 수칙대로 해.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말년에 중대장한테 찍혀가지고, 씨. 아, 위병 근무만 몇 번째야, 진짜. 아, 야, 신병!
이병 함, 형, 각.
야, 오늘 밤에 너랑 나랑 또 근무야. 정신 똑바로 차려.
예, 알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사단장이 오든 사단장 하리비가 오든 간에 아무거 못 들면 그냥 총으로 쏴버려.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에휴.
이병, 함, 형, 각 질문 있습니다.
뭔데?
진짜 실탄인데 쏴도 되는 겁니까?
아니, 중대장이 쏘라잖아. 아, 그냥 쏴버려. 씨.
예, 알겠습니다.
에휴, 어차피 우리 잘못도 아니야. 그냥 시키는 대로 해.
예, 알겠습니다.
에휴.
아, 짜증나 죽겠네, 씨발. 어휴, 씨.
어? 정지! 정지! 손 들어! 움직이면 쏜다!
이 새끼들 유두리 없게 진짜 이 짜증나게. 야! 나야 나 이 새끼들아. 뻔히 알면서 비켜!
중대장님 안 쏘습니다! 절차를 따라 주십시오!
장난하네 진짜. 나라고 나. 어?
이제 안 쏘습니다! 야, 절차대로 진행해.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음악!
야, 음악은 뭔 음악이야 이 새끼들아. 비켜!
음악!
야, 주병장 뭐하는 거야 이 새끼야.
중대장님 이제 안 쏘습니다! 중대장님이 오늘 지시하신 내용 아닙니까?
오늘 지시하긴 했는데, 아, 나 이 새끼들 진짜 짜증나게 비키라고 이 새끼.
음악!
비켜!
음악!
비키라고!
음악!
아!
어, 어?
아!
야, 야, 씨, 너 진짜 쐈어?
아이!
쏘라고 하셔서 쐈습니다!
어휴, 중대
아이 미친 새끼들 진짜 쏘면 어떡해 이 새끼들아. 아!
괜찮으십니까? 야, 빨리 열분에 연락해. 어휴, 중대장님 괜찮으시? 어휴, 지금, 지금 진짜 쏘면 어떡해, 씨. 어휴, 야, 씨, 우리 사단이 왜 불려온 거지? 좆되는 거 아니냐, 진짜. 아우, 씨, 어떡하니. 어, 사장님, 계세요. 경례!
충성!
충성!
쉬어.
바로!
자네들이 말이야, 이번에 그 초병으로서 중대장을 총으로 쏜 친구들인가?
예, 그렇습니다!
표정들이 왜 이렇게 얼어있나?
아니, 죄송합니다. 저희가 쏠려고 쏜 게 아니라 그 절차대로 진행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하하하. 이 녀석들이 이거 내가 혼내려고 부른 줄 아나 보구만. 나는 자네들 칭찬하려고 부른 걸세.
어, 어, 왜 그렇습니까?
그렇네. 그 중대장이라는 작자가 말이야, 평소에도 항상 하는 행동이 내로남불이라고 아주 그 병사들 사이에서 말이 많았던 친구야. 그리고 말이야, 자네들이 초병 근무를 쓰고 있는데 어디 장교가 돼가지고 술 처먹으면서 위병소를 통과하려고 그래? 그거는 확실하게 그 중대장 그 자식이 잘못한 거야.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말게. 왼쪽 팔을 총알이 겨우 스치는 정도여서 별로 다치지도 않았어. 중대장은 걱정하지 말고 자네들은 말이야, 초병으로서 대응을 아주 잘했기 때문에 호상 휴가를 보내줄 생각이네. 아주 잘했어. 앞으로도 초병으로서 수칙에 따라서 잘 근무해주길 바라겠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해.
어, 저는 사장님 계세요. 경례 충성!
충성!
쉬어. 수고해.
바로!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유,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야, 씨, 보상휴가다. 아이, 참.
아, 아이 중대원 새끼들 이거 병문안 오는 새끼들이 없어 이거. 아, 팔이야. 아, 아, 졸라 고독하구만 이거. 아, 아, 팔이야. 아.